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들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예전에 한국의 남북관계가 서로 좋았을 때에 그 생태계 보개, 어, 보호라 그러죠. 어, 비무장지대 디엠지, 디엠지를 평화지대로 개발하자 하는 그런 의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개발하기 위해서는 지뢰를 제거해야 되는데, 어, 지뢰가 얼마 정도 묻혀 있냐면 남쪽 쪽으로 백이십만 이 발이 묻혀 있고 북쪽으로 팔십만 발이 묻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이백만 발의 지뢰가, 어, 매설되어 있는데 이것이 먼저 우선되어야 된다는 그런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뭐 지금은 모르지만 우리가 어렸을 때는 실제적으로 육이오 전쟁통으로 벌어졌던 폭탄이나 지뢰나 이런 것들이 그 사람들이 모르고 가지고 아이들이 놀다가 또 잘못 어른들이 발로 짚다가 이렇게 해서 발목이 날아가고 생명이 잃어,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신앙의 영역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자칫 잘못해서 영적 지뢰를 밟으면 그동안 우리가 쌓았던 신앙 전체가 산산조각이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영적인 그러한 지뢰를 밟는 것인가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 뜻에 불순해, 불순종해서 도망치는 것이 바로 지뢰를 밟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말씀하실 때 절대적으로 강요한다든지 위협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교만해질 수가 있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할 수도 있는 것이요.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하나님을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 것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지뢰인 것입니다. 한번 잘못 밟아버리면 순간적으로 모든 것이 다 날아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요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죄인 중에 죄인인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요. 그런데 요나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니느웨와 정반대되는 지구 끝이라고 그들이 생각되는 다시스로 가려고 했던 것이요. 처음에는 그 뜻이 자기 생각대로 잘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욥바에 도착했을 때, 항구 도시에 도착했을 때에 다시스로 가는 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에 올라탔을 때에 순풍이 불기 시작해서 순조롭게 출발을 했습니다. 요나는 자기 생각할 때에 자기 뜻대로 일들이 잘 풀리는 것 같았는데 실제적으로 이것은 무서운 함정이었었고 지뢰라는 것을 그는 몰랐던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자기 욕심 때문에 달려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하나님 손에 걸리는 순간이 오는 것이요. 그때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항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살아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라고 하는 아주 부담스러운 그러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에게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의 이 심판을 선포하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분명히 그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가기가 정말 싫었습니다. 오히려 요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가하고 싶었고 그들을 회개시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도망치기로 했습니다. 그 말씀이 삼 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만 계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에요. 더더욱이나 선지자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관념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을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려고 그러면은 셀폰으로 비유하면은 이해되기가 쉽습니다. 셀폰은 항상 이 주위는 잘 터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떤 지역 쪽으로 가보면 셀폰이 터지지를 않는 것이에요. 통화 불능 지역이 있는 것입니다. 요나가 생각할 때에 이 지금 있는 가나안 땅, 이 이스라엘만 벗어나면 하나님과 교통 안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안에 있으면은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이 임할 수 있겠지만 더 이상 하나님 음성을 듣지 않는 그러한 지역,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사정거리 바깥으로 도망치면 된다. 요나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요나는 다시스 가는 배를 탔을 뿐만 아니라 배 안에서도 꽁꽁 숨었습니다. 혹시 배 위에 있다가 걸리면 어떡하나, 이래서 배 위에 있지 않고 배 밑창까지 내려갔고, 그리고 아예 그곳에 내려가서 불안하니까 잠까지 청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위험한 일이 뭐냐면 이처럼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길을 택하는 것이에요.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 이렇게 무지할 수가 있는 것인가요? 자기 욕심이 생기게 되면 분별력을 잃어버립니다. 모든 신앙인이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짖다가도 자기 욕심이 들어버리면 분별력을 잃어버려서 엉뚱한 짓을 하는 것이에요. 보면 세상 사람들도 말할 때 그런 말이에요. 잘못을 저지르고 나서 내가 눈에 뭐야 씌었지. 평소 같으면 절대 그런 일이 없는데 뭐가 씌게 되면 한순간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의 영혼이 어두워지는 데는 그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지를 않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그렇게 총명하던 사람도 한순간에 눈먼 삼손과 같이 되는 것은 한순간인 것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싫자, 그리고 순종하지 않겠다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 영혼은 부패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예전에는 그렇게 똑똑하고 신중했던 그러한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일을 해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못 믿어요. 우리 자신들 절대 못 믿습니다. 우리 영성을 믿을 수가 없어요. 어느 순간에 우리가 부패할지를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더욱이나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있듯이 하나님 말씀에 가장 가까운 곳이 오히려 가장 어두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마음이 부패하면은 이방인보다 더 부패해지는 것이에요. 늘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부패하면 믿지 않는 사람보다 훨씬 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보면 엉뚱한 지대가 많은 사람들 봐요. 보면은 왜 그런 것입니까? 말씀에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자들은 말씀대로 해야 할 일이 있는 것이에요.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게 순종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총명함과 분별력을 거다가 버리십니다. 왜 그런 것이요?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말씀을 취사 선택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제가 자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취사 선택해서 떠나버려요.
무죄해버려요. 그 다음에는 한순간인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기는 그냥 껍질만 가진 신앙인으로 자기 도취에 빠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요나는 지금 하나님과 숨바꼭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머리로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삼 절에 보면은 요나가 자기 계획대로 되니까 마치 이기는 것 같았어요. 다시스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세상의 끝이라 이렇게 여기던 곳이었습니다. 거기 가서 숨게 되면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찾을 수 있겠느냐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찾지 못하게 되면 자기 대신 다른 선지자를 대신 보내든지 하지 자기는 그 계획을 거기에 그 계획에 가담 안 하겠다는 것이었죠. 욥바에 갔더니만 다시스로 가는 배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이 요나의 진행, 자기 생각대로 진행되어 가는 것 같았습니다. 한번 불순종하기로 마음먹으면 그때부터 일사천리로 모든 것이 잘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요? 내리막길로 진행되는 것이요. 영적인 내리막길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신앙이 곤두박질하는 것은 아주 작은 불순종부터 시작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끝은 보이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요나는 어떻게 됐습니까? 나중에 지중해 배 밑에까지, 배뿐만 아니라 바다 밑창까지 내려가 버렸어요. 이때 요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새로운 깨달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은, 그의 불순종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선지자인데도 잘 몰랐기 때문에 오해로 빚어졌던 그런 문제인 것이에요. 우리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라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요나는 이스라엘만 벗어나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지 못할 것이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아내셨고 이방인들, 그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도록 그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은 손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은 하나님보다 손이 많은 분은 없는 것입니다. 폭풍도 하나님의 손이에요. 하나님은 회초리로 종아리를 때리는 것이 아니라 폭풍으로 때리는 것이에요. 지진도 전쟁도 모두가 하나님의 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불순종할 때는 처음은 그냥 두고 있습니다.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속적으로 기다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한계를 벗어나면, 항상 하나님께 심판하실 때는 죄도 관영됨에 어느 라인을 지나가 버리면 폭발해 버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한계를 벗어나고 끝까지 고집하게 될 때는 하나님께서 매를 때리시는데 그때 매는 이만저만 아픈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단 매를 가지고 자녀를 찾아오시게 될 때는 입에서 단내가 나게 만들어버려요. 뼈가 녹게 만들어버립니다.
인정사정 없이 치시는 하나님이시요. 사랑하기 때문에 악한 자들 중에 가장 악한 자를 골라가지고 가장 악한 상황으로 만들어버려요. 하나님은 불순종하고 도망하는 요나에게 가장 먼저 무서운 폭풍으로 그를 징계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폭풍인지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는 신들에게 빌고 그 아까운 모든 화물들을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물로 다 던져버렸어요. 바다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폭풍은 잠잠해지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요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배밑창에 들어가서 잠을 잤던 것이요. 우리가 요나가 배밑창에 들어가 잠잤다고 하니까 폭풍으로 인해서 요나는 소동을 몰랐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시제를 살펴보면 오히려 소동이 난 것을 알고 내려가서 잠을 청했어요. 다시 말하면 폭풍이 일어난 것을 알고도 이것은 나와는 상관이 전혀 없는 일이다, 우연히 그냥 일어났는 일이다, 배를 타다 보면 폭풍이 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배밑창으로 내려가 잠을 잔 것이에요. 성도님, 침체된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잠이 유난히 많다는 거예요. 아침에도 잠이 오고 낮에도 잠이 오고 저녁에도 잠이 오는 것이에요. 특별히 예배 시간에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로 잠이 쏟아집니다. 왜 그런 것이에요? 믿음의 열정도 무엇을 믿는지도 모르는 자포자기 상태, 영적인 자포자기 상태에 빠지게 되면 잠이 오는 것이에요. 폭풍은 영원히 잠들어버린 선지자를 깨우는 하나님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것이 우연이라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필연입니다. 지나가는 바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이 엄청난 폭풍이 어떻게 우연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폭풍을 통해서 요나에게 정신을 차리려고 하는 외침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께서 폭풍을 사용하는데도 요나는 귀를 틀어막고 잠을 자버리고 말았던 것이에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른 단계를 사용하셨습니다. 그것은 선장에게 직접 명령해서 선장이 직접 내려가 선지자를 깨우는 것이에요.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선장이 그에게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하며 일어나라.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 목소리는 선장의 목소리지만 하나님의 목소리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선자의 책망을 깨닫지를 못했던 것이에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방법을 동원하십니다. 그것은 뭐냐면 단도직입적으로 이 재앙의 원인이 누구에게서 왔는 것인가?
이전까지는 절대적으로 자기 죄를 입으로 고백하지 않게 되니까 결국 제비를 뽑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칠 절에서 팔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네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이 선원들이 폭풍을 닥칠 때에 이 정도 바다가 날뛰는 것은 엄청난 죄인이 우리 배에 타고 있다는 거예요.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을 죽인 끔찍한 살인자가 이 배에 타고 있을 것이라. 그 사람을 찾아내지 않으면 이 바다는 잔잔해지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미신적인 신을 섬기는 이러한 사고를 가지고 그 배 사람들은 흔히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미신을 통해서 제비를 뽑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신의 미신까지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실제로 성령 강림하기 전까지는 제비를 뽑아 결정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행전을 보면은 가룟 유다가 배반함을 통해 그가 죽음을 통해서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을 메우기 위해서 맛디아를 선택할 때에 그때 보면은 제비를 뽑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성령 강림 사건이 나타나죠. 성령 강림 사건 이후부터는 제비 뽑는 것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때부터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환상과 그리고 꿈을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지 제비를 뽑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들도 지금은 우리가 살아갈 때에 뭐 자기가 어떻게 기도하는 가운데 뽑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삶은 원칙적으로 이끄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이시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때는 하나님께서 꿈이나 환상이나 아니면 말씀을 보는 데서 그 말씀 속에 우리에게 깨닫게 함을 통해 우리 길을 이끌어 주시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세상에 우연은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 손안에 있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은 모든 일이 자기 뜻대로 되는 줄 알지만 결국 그들이 열심히 했는데 그 뜻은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밖에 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인생의 시작이나 진행은 인생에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지만 마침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찍으십니다. 결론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이에요. 잠언 십육 장 일 절에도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삼십삼 절에 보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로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마침표는 하나님이 주관합니다. 내 인생 내가 절대로 끝을 맺는다 생각해서 안 되는 것이에요. 보면 요나는 배 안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자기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증거했습니다. 구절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사람들은 이처럼 큰 폭풍을 몰고 온 죄인이라면 엄청난 죄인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선지자였습니다. 요나는 자기 자신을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요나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계신 분이라 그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도망치고 그리고 도망치다가 깨달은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폭풍을 사용하시고 선장의 입을 사용하시고 제비를 사용해서 자신을 꼼짝하지 못하게 하는 분이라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요나는 이때 비로소 하나님은 육지와 바다와 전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운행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인 것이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요나의 말을 듣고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요나는 요나에게 무슨 죄를 저질렀기에 이렇게 우리까지 다 죽이려고 하느냐, 그렇게 물었던 것이에요. 그랬을 때 그 대답이 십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사람들은 요나가 굉장한 죄를 범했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단순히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 선지자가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면 자기들같이 매일 죄 가운데 살고 타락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자기들이 얼마나 진노하겠냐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요나의 죄를 들춰내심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자기 죄를 깨닫게 만드셨습니다. 요나의 말을 들은 이방인들은 크게 두려워했던 것이요. 하나님은 불신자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전에 우리 죄부터 먼저 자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죄 없는 사람인 양 행사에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욕되게 하는 것은 없는 것이요. 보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 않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님, 이 세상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를 통해서 세상으로 나간다는 거 아시는가요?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고 믿음으로 바로 서 있게 되면 세상 사람들이 복을 받아요.
예전에 말씀드렸죠. 역사학자들이 연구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항상 영적으로 부흥하고 영적으로 바로 서 있을 때는 경제적으로도 잘 살게 되고 나라가 안정됐었다고. 이건 역사적으로 증명되는 것이에요. 신앙이 혼탁해지고 영적으로 바로 되지 못하게 되면 나라 전체가 혼탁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이 세상 믿지 않는 사람 누구 때문에 복을 받아요? 믿는 사람 때문에 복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믿음 안에 바로 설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보면. 그래서 여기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요나 말을 들은 사람 이야기하는 것이, 네가 어찌 해서 이렇게 행했냐? 네가 어떻게 그렇게 행했냐? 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당했지 않냐? 지금 그 말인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죄를 밥 먹듯이 먹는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너는 선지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해서 우리까지 죽게 만드느냐? 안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세상으로 흘러가는 은혜가 흘러가는 것이 멎어지면 세상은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닌 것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인들이 기쁨이 없고 소망이 없다면 세상은 볼 것도 없는 일인 것이죠. 우리들은 어떤 경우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어요. 우리는 기쁨이 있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다는 사람 자체가 소망과 기쁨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세상 사람들은 뭐로 기쁨을 찾을 수 있어요? 오늘날 불신자가 항변하는 것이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항변하는 것이. 너희는 그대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 아니냐? 그런데 왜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해 살아서 그렇지 않아도 힘든 세상 사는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에 항상 저 사람들은 뭔가 자기 우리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저가 틀리게 거룩한 삶을 산다 생각하는데 가까이 왔을 때 아닌 것 같으면 욕하는 것이에요. 오늘날 이 세상이 이렇게 살기 힘든 이유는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치기 때문인 것이에요. 요나는 이 위기의 늪에서 벗어나는 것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도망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요나가 이제는 스스로 포기하는 그 순간에 요나에게 총명이 돌아오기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다지만 적어도 그때부터 터닝 포인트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거역할 때 한순간에 인생이 바닥에 굴러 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에게 최고 위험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 음성에서 멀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늘 성도님 말씀드리는 것이 신앙 중심, 예배 중심, 성전 중심적으로 사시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보면은 새벽에 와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계속적으로 새벽에 와서 어쨌든 자리를 엉덩이로 도장을 찍고 가든 뭐하든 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들 보면 정말 어리석은데도 불구하고 지뢰를 피하듯이 위험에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여요. 그러면서 저희 항상 제가 주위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저희 아내도 이야기하고, 진짜 이것은 저렇게 어리석은 행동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막아줄 수 있냐. 이것은 이 세상 수많은 지뢰가 있는데 어리석음으로 도저히 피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 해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일이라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새벽 기도 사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먼저 나와 하는 것, 성도님 우리 생각할 때는 그냥 와서 기도하는 것 같지만 이게 진짜 대단한 일인 것이에요. 의도적으로 하나님에서 멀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과적으로 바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려울 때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많은 사람이 겪고 있는 그러한 고통이나 이런 것들을 두고 하나님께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문제 때문에 허우적거리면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당신들이 그리스도인이냐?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왜 그러고 있느냐? 당신 기도 좀 해라. 아마 이런 소리 들을 거예요. 우리 성도님 그런 이야기 자주 듣잖아요. 아내는 믿음이 좋고 남편은 교회도 잘 나오고 잘 나오지 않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아내가 새벽기도 나오는데 새벽기도 나오지 않고 어느 날은 안 가고 있으면 발로가 밀어낸다고 가라고. 안 믿는 사람도 마음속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이라는 어떤 경외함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 게으름에 빠지기를 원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다 절망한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이에요. 왜 그런 것입니까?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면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책망하고, 여기 지금 뱃사람들이 요나를 책망같이 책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당장 필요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 갑자기 무엇인가 필요가 채워지고 앞길이 열리고 돈이 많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연초에 새롭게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분들 다 소원 두고 기도하죠. 저희도 소원을 두고 몇 가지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영적으로 더욱더 충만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생각하고 있던 그런 작은 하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온 세상을 뒤집으시고 절망에서 생명의 길을 내시고 태풍과 바다를 다스리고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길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 모두 다 이 짧은 기간, 이 일주일 동안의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영성이 더욱더 새로워지고 위대하시고 광대하시고 정말 거룩하신 이 크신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발견하고 우리 인생이 변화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